오늘은 무슨 날이라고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놀라운 영광스러운 그와 같은 날이죠. <clears throat> 예수님의 부활이 나에게 왜 중요하고 우리에게 왜 중요하냐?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 혼자만의 부활로 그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은 누구에 대한 부활을 보증하신 거예요? 나의 부활과 우리 모두의 육체적인 부활을 보증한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이 그렇게 소중하고 귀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다른 모든 종교에서는 죽음으로 끝이 납니다만, 그러나 기독교가 생명 있는 종교가 되어지는 이유는 다른 종교와 달리 바로 이 부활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죽음으로 끝나는 종교가 아니라 죽음에서 어디로 이어지는 종교라고요? 영생, 영원한 세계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으로 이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부활은 정말로 너무너무 귀하고 소중한 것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기독교가 생명력이 있고 온 세계를 이렇게 지배할 수 있는 이유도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니 바로 부활 때문에 그러하게 되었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오늘 기도하신 장로님의 기도 내용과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 다음에 무덤에 묻히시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이제 운명하시게 될 때 여러 가지 이상한 현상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 중에 특별한 것은 이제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큰 지진이 있었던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예루살렘에 가보면은 그 골고다 통바위, 어마어마하게 큰 통바위가 두 조각이 나서 이렇게 벌어진 모습을 볼 수가 있게 되어지는데, 그것이 언제 이렇게 되느냐? 2000년 전 예수님께서 그곳에 십자가 달 돌아가실 때 진동으로 인해서 벌어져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강력한 지진이었으면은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큰 충격과 놀람을 당하게 되었었던 것이죠. 예수님은 금요일 오전 9시에 십자가 달리셔서 운명하시는 오후 3시까지 6시간 동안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그 기간 동안에 이상한 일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특별히 정오 12시부터 운명하시는 3시간까지는 무엇이 빛을 잃었다고 그랬죠? 해가 빛을 잃어서 눈을 떴는데도 지척을 볼 수 없는 아주 새카만 칠흑 같은 밤이 되어졌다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두려움과 공포에 떨어야만 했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전의 그 거룩한 아무나 들어가지 못하는 성전 안의 지성소 성막이 가려져 있는데 그 성막이 어떻게 되었다고요? 한 번도 그런 일이 없는데 찢어졌다 그랬습니다. 그것도 부분적으로 찢어진 것이 아니라 위에서 아래로 단번에 쫙 찢었다 그랬습니다. 그 성막이 어떤 성막이냐면은 실로 짜서 엮은 것으로서 그 성막 자체는 남자 두꺼운 손, 이 병 모양 이렇게 두터운 그와 같은 것이기 때문에 가위나 칼로 대도 찢어지지 않는 것인데 그것이 단번에 찢어져 내렸다고 말씀하여 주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예루살렘 동편은 공동무덤에 지금도 있습니다. 그 공동무덤에서 잠자던 많은 무덤 가운데서 무슨 무덤만 터졌다고요? 성도들의 무덤이 펑펑펑 터졌어요. 일주일 전에 죽었던 무덤도 있고 10년 전에 죽었던 무덤도 있고 100년 전에 예수 잘 믿다가 죽었던 무덤도 있는데 어떤 무덤만 터졌다고? 그런 무덤만 다 터져서 거기에 살과 뼈가 다 녹아져 있었던 그 시체들이 순식간에 다 그냥 회복을 해가지고 자기 무덤에서 딱 서 있는 거예요. 얼마나 무섭고 놀랐겠습니까? 예루살렘을 오고 가는 모든 사람들이 그 광경을 보면서 그 시체가 언제까지 서 있냐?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부활 이른 새벽까지 서 있다가 예수님이 부활하신 순간에 각자의 영혼이 그들에게 돌아가서 그 다음에 걸어가는 모습, 어느도 예루살렘 성으로 걸어 들어가는 모습이 모두에게 다 보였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이 저에게 질문을 하더라고요. 목사님, 그때에 부활해서 살아난 사람들이 몇 년 살았다가 죽었을까요? 부활한 사람이 얼마나 살다가 죽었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10년은 연장받았을까요? 20년 연장받았을까요? 부활이 왜 중요하냐? 부활하면은 다시 죽은 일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부활하면은 그 몸은 천사들의 몸과 같이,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과 같이 영광스러운 몸이 되어지는 겁니다. 신령한 몸이 되어지는 거예요. 만유 인력의 지배를 받지 아니하고 천국의 지배를 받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고 막힌 공간도 그냥 막 드나드는 아주 참 우리의 인간의 지혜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신비로운 그러한 몸이 되어지기 때문에 다시 죽을 일이 있다고요? 절대로 없습니다. 절대로. 그래서 부활이 소중한 거예요. 그래서 부활이 귀한 겁니다.
누구의 몸이 그렇게 되어진다고요? 여러분의 몸이 그렇게 되어지는 것을 말씀하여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무덤은 어떤 무덤이었다 그랬죠? 돌 무덤이었다 그랬습니다. 돌 무덤은 이스라엘에서는 가난한 사람은 돌 무덤을 쓸 수가 없는 것은 부자만 돌 무덤을 쓰는 것이라 그랬죠. 이스라엘 무덤은 개인 무덤이 아니라 가족 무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사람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 조상 대대로 할아버지, 할머니, 고조부까지 다 들어가는 자리에서 무덤 하나 속에는 뭐 수십 명, 수백 명이 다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이제 거기는 죽은 사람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산 사람도 들어가잖아요. 이스라엘의 무덤은. 그래서 그 산 사람이 들어가서 움직이는 공간을 산자의 무덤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시신을 놓는 것은 죽은 자의 무덤이라고 그러는데, 사람이 죽으면은 그 선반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서 살이 다 썩어서 내려가서 그 다음에 뼈만 나오면은 그 뼈를 치러서 이런 그 흙으로 만든 항아리에다 담아서 이제 이름 날짜 전부 쓰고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다 돌려놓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모습은 흙 무덤이 아니라 무슨 무덤이라 그랬죠? 새 무덤이었어요. 왜 새 무덤이었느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부유한 사람이었을 때 이 사람이 당시 국회의원이었었는데 자기가 죽으면 들어가려고 조상 자기 가문의 묘보다도 더 좋은 돌 무덤을 실력 있고 돈이 있으니까 그걸 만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죽으면 그때부터 들어가려고 하는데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그 무덤을 누구한테 드린 거예요? 예수님께 바친 겁니다. 야, 이 요셉이 보통 대단한 믿음이 아니죠. 죽은 사람한테 그것도 더군다나. 그런 세상에 부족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요셉이 귀한 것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당돌하게 누구한테 나가는 거 아니? 빌라도 총독한테 나갔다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무엇을 달라 그랬죠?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 그랬어요. 빌라도 총독을 만나려면 유대인들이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아, 그건 통치자인데 <laughs> 유대인들이 만날 수, 보통 사람은 만날 수가 없는데 이 요셉은 공회 의원이었지만은 빌라도 총독도 무시할 수 없는 실력 있는 사람인 거예요. 유대인들에게 존중이 받을 뿐만 아니라 그 삶에서 전혀 흠과 티가 없는 완벽한 사람이기 때문에 빌라도가 그를 거절하지 못하고 그에게 내어준 겁니다. 만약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면 그거는 국물도 없죠. 어느 누구 와서 국물도 없죠.
그래서 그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다가 누가 장사 지내면은 나 같으면은 내 부하들을 시켜서 야, 저 차 예수님 모셔왔는데 저 장사 지내라. 그럴 수 있을까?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이에요. 자기 집에 부리는 종들한테 그거 다 시킬 수 있는데 하지 않아요. 자기가 직접 예수님의 그 장사를 준비했었던 것입니다. 요셉이 예수님이 자기 무덤에서 부활할 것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몰랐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할 것을 알았었으면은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이, 실력 있는 유대인들이, 힘있게 해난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전부 쟁탈하기 위해서 전쟁을 벌였을 거예요. 그런 일이 역사적으로도 없었고 이제 믿을 수 없는 것 같은 때였는데 요셉 자신도 몰랐는데 그 예수님을 모셔갔더니 누구의 무덤에서 부활하셨냐면은 요셉의 무덤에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거예요. 아, 얼마나 맛있는지. 예수님이 그런 분입니다. 죽은 예수님, 돌아가신 예수님, 예수님의 이름을 향하여서 우리가 만일에 시간을 들이고 마음을 들이고 정성을 들이고 물질을 들이고 예배하는 것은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고 보상이 주어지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오래간만에 와서 보니까 야, 이게 정말 우리 교회 격에 맞는 피아노가 들어왔네요. 이거 굉장히 귀한 겁니다. 굉장히. 내가 볼 때도 이렇게 흡족한데 누가 흡족하게 보실까요? 주님이 얼마나 기쁘게 보실까? 먼저 피아노보다도 키도 크시고 그 다음에 모양도 좋고 정말 귀티가 나네요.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빌라도 총독은 예수님이 이제 무덤에 묻힌 다음에 칙령을 내렸습니다. 무슨 칙령을 내렸죠? 누구든지 예수님의 무덤에 무엇하지 마라? 접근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무덤에 그 들어오고 나가는 문에다가 공고를 했어요. 누구든지 이 무덤의 문을 열고 닫는 자는 엄벌에 처한다. 그러고는 거기를 누가 지키겠어요? 자기 휘하에 있는 특수부대원들, 세계에서 전쟁에 제일 잘하는 정예 부대원들을 거기에 그냥 일개 소대인지 중대인지 보내가지고 예수님 무덤 주위를 그냥 철동같이 지켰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빌라도가 왜 그랬을까? 빌라도는 유능한 정치인이라 했어요.
빌라도는 알았어요. 무엇을 하느냐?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것을 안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3년 동안 다니면서 설교한 모든 내용을 그 로마의 그 정보원들이 전부 샅샅이 다니면서 예수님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시간별로 날짜별로 보고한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이번에는 무슨 내용으로 설교하시고 무슨 말씀하셨고, 근데 예수님이 하신 말씀 가운데 며칠 만에 부활하신다고 그랬던 말씀이 있었어요? 3일 만에 부활하신 말씀을 여러 번 여러 장소에 말씀한 걸 누가 받아본 거예요? 이 빌라도가 받아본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면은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자기로서는 이것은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감당할 수 없고 어떻게 하겠어요? 다시 죽일 수도 없고 죽어도 살아나니까. 그래서 절대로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아니 되어지고 행여라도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가가지고 지금도 유대인들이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제자들이 훔쳐갔다고 그렇게 믿는 사람이 있다고 같으면 그것도 통치에 굉장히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무덤을 잘 지키겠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그 이른 새벽에 어떤 일이 벌어졌죠? 무덤을 그냥 철동같이 지키는 로마 그 정예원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그 광경을 보고서 어떻게 했어요? 다 혼절해가지고 뒤로 자빠져서 한 명만 엎드려진 게 아니라 전원이다. 그게 12명인지 24명인지 36명인지 48명인지는 모르지만은 좌우지간에 완전 무장한 그 로마 최정예 군사원들이 다 자빠져서 죽은 사람같이 되죠. 혼절해버렸어요. 누구를 보고서? 어디에서 온 누구? 하늘에 온 천사. 어떤 분이 정말 목사님 천국이 있습니까? 아니, 천국에 있는 증거가 천사가 사는 곳이 어디예요? 천사는 지구에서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천사가 사는 곳은 천국이죠. 하나님이 계신 것. 장차 우리가 가야 할 그 나라인데 거기에서 온 천사들 중에서도 직급이 높은 천사들이 있거든요. 예수님을 수종드는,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서 수종드는 그 천사는 요한계시록 4장 5장에 되지만은 일반 천사는 날개가 둘이지만은 그러나 그 천사들은 날개가 몇이라고요? 6개입니다. 앞뒤로 눈이 다 달려가지고 아주 그냥 대단히 영광스럽기도 하고 무시무시한 그런 천사들이, 그 천사가 딱 나타나니까, 무덤에 물고 나타나니까 세상에 볼 수 없는 광채나는 그 천사들을 보고서 그 참 전쟁이나 군사들이 다 그냥 혼절해 버리고 말았었던 것입니다.
그 무덤에 누가 달려가느냐? 예수의 부활했던 소식을 듣고 베드로도 달려가 보았고 여인들도 달려가 보았습니다. 가보았더니 정말로 예수님이 보이지 않고 무엇이 보였다고? 예수님이 누우셨던 그 열려진 돌 무덤 속에 예수님이 입으셨던 요셉이 귀한 흰옷 세마포를 입혀서 정성으로 참 장사드렸던 그 세마포가 포개서 잘 개켜져 가지고 누웠던 곳에 내었고, 그 다음에 그 안에 누가 계셨다고? 천사 몇 분이? 두 분이 계셨다 말씀하셨습니다. 여인들을 향하여 왜 살아있는 자를 여기서 찾느냐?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다고? 여기 계시지 아니고 살아나셨다 말씀하여 줬습니다. 그 예수님을 지금 제자들이 이제 만난 거예요. 문이 닫혀진 장소에서 만났습니다. 예수님이 그 문 안으로 유령과 같이 들어오셔서 갑자기 나타나셨어요. 예고도 없이. 그래서 제자들 가운데서는 이게 도대체 우리가 보는 예수님이 모습은 똑같으신데 이게 유령이 아닌가, 혹자는 귀신이 아닌가 의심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왜 그걸 모르겠습니까? 그러니까 야, 의심하지 말고 자, 내 손과 발을 어떡하라고? 만져보라 그랬습니다. 유령은 무엇이 없다고요? 육체가 없는 거예요. 육체가 없습니다. 육체가 없어요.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은 무엇이 있는 거예요? 살과 뼈를 다 가지신 분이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 아니? 야, 내가 시장하다 했어요. 배가 고프다. 먹을 것이 좀 없느냐? 나는 예수님의 부활 사건 여러 가지 가운데서 내가 개인적으로 가장 참 익사이트하게 여기는 것이 뭐냐면은 예수님께서 생선을 잡으신 겁니다. 그리고 한두 번이 아니고 제자들에게 수시로 내가 배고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생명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생명의 법칙. 살아있는 모든 생명은 뭐 미생물이나 무생물도 마찬가지겠죠. 살아있는 생명을 가진 것은 반드시 반복해서 무엇을 공급해 주어야죠? 영양분, 양식을 공급해 주어야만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식사를 하셨다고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육체를 부활하는 것을 말씀하신 것이고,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무엇 하신다는 거예요?
시장하실 때마다 무엇 하신다고? 잡수시는 것을 말씀하여 주시는 겁니다. 나는 그래서 천국에 대한 기대를 많이 하는 것 가운데 천국에 가면 그 영광스러운 예배드리는 광경도 대단히 중요하고 정말로 그 아름다운 경치도 좋습니다만은 천국에서 이 재미 저 재미 가운데서 내가 관심을 크게 가지는 것은, 야, 무엇이 많다? 먹을 것이 많다. <laughs> 영원히 배부르죠. 굶주리지 않는다. 아니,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에 보면은 그 천국의 생명강 좌우에 이제 그 과일밭이 있습니까? 그 과일은 무슨 과일이라고? 생명과일이라고 해서 생명과일. 그거를 따먹으면 영생하는 거예요. 예? 에덴 동산에 하나님 주셨던 생명과일처럼. 그런데 그 나무가 한두 가지가 아니고 셀 수 없이 많이 있는데 그 나무마다 한 나무에서 몇 가지의 종류의 생명과일이 열린다고요? 12가지가 열리는데 얼마마다 열린다고? 달달이, 달달이. 그 많은 12가지의 신비로운 그 모든 과일들은 누구를 위한 것일까요? 관상용일까요? 먹기 위한 것일까요? 뭐예요? 관상용이에요? 아닙니다. 그리고 천사들이 먹을 건가요? 아닙니다. 누가 먹을 거예요? 내가 먹을 거. 여러분이 먹을 거. 내가 세상에서는 여러분을 잘 초대하지 못하지만 조금만 기다리세요. 저기 가서 우리 집에 오면은 아주 매일 초대해가지고 어마어마한 잔치 벌어드릴게요. 우리 집에는 누가 많으니까 부리는 천사들이 많거든. 그들이 다 와서, 야, 요번에 우리 평강교회 옛 성도님들을 다 모실 테니까 <laughs> 준비해라 그러면은 그냥 착착착착 잘해가지고 얼마나 멋있게 많이 얘기했습니다. 천국의 주식이 뭐라고요? 알긴 아시네. 만나는 세상에서 농사에서 얻어지는 건가요? 세상에는 없는 겁니다. 만나가 어디에 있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으로 갈 때 40년 동안 걸려서, 원래는 열하루길이면 도착하는 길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하다가 하나님께서 훈련을 시키기 위해서 40년 동안 광야를 뺑글뺑글 돌리실 때에 그들이 먹었던 음식이 뭐라고요? 만나인데 그 만나가 어떻게 어디에서 왔죠? 이른 새벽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진영에 저 온시 같은 그러한 이슬처럼 내려주셔서 매일 그것을 주워 먹지 않았어요.
그 만나가 얼마나 맛있으면은 그 광야 지나는 동안에는 농사를 질 수가 없는 거예요. 물도 없고 채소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못. 그런데 40년 동안 굶어 죽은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그 40년 동안 영양실조로 죽은 사람도 하나도 없어요. 무엇이 그렇게 영양이 많으니까? 만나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특징은 우리 한국 사람들하고 비슷해가지고 받은 바 은혜를 금방 잊어버려. 그러고서는 조금 불편한 게 있으면 이거 뭐 이게 뭐야 그러고 그냥 옆에 있는 사람하고 가족 원망하고 지도자 원망하고 누구까지 원망을 했어요? 하나님까지 원망하다가 불뱀에 물려서 막 죽는 일을 했으니까. 그런데 이상한 거는요, 성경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먹었던 만나에 대해서는 원망한 기사가 한 것도 없어요. 한 것도 없습니다. 우리 같으면은 쌀밥만 먹이면은 보리밥도 먹고 싶고 뭐 잡곡밥도 먹고 싶을 텐데 아무것도 없어요. 만나에 대해서만큼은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귀한 게 뭐예요? 만나인 겁니다. 그 만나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제 영생을 누리게 될 텐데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누구의 부활을 예표한 것이라고요? 나의 부활. 예수님께서 나는 부활의 무슨 열매라고 하셨죠? 첫 열매. 열매의 법칙이 있습니다. 열매의 법칙. 사과나무에서는 100년, 1000년이 가도 무엇만 열리죠? 배나무에서는 무엇만 열려요? 포도나무에서는 무엇이 열려요? 포도만 열립니다. 그러면 첫 번 열린 열매하고 10년 후에 열린 열매하고 모양과 무게, 맛이 다를까요? 똑같을까요? 똑같습니다. 이게 열매예요. 사과의 나무에서 열린 열매는 10년 전이나 20년 전이나 50년 후나 아니 100년, 수백 년 후에도 모양과 크기, 맛, 그 내용이 다 똑같아요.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라고 말씀하신 것은 우리도 부활할 때 누구처럼 부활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부활합니다. 제가 어제 부활절 설교했더니 그러더라고요. 아유 목사님, 나는 부활해도 이 몸 가지고 부활하면은 무슨 재미로 살겠습니까? 그 말이 무슨 말이었더니, 아 목사님 내 얼굴 좀 보세요. 내가 지금 90이 넘어가지고 <laughs> 이제 요단강 건너갈 날이 나서 얼굴은 그냥 쌍주름이 막 그냥 여기저기 갈려져 있지. 그 다음에 내 몸 하나 지탱하기도 힘들고 이렇게 삐뚤삐뚤 걸어가고. 그런데 아니 그 몸 가지고 부활하면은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그런 염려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부활할 때는 여러분들이 몇 살 때 몸으로 부활시켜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몇 살에 돌아가셨다고? 33살의 몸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몸으로 부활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언제 때 모습으로? 가장 젊을 때, 가장 예뻤을 때 그 모습으로 부활하게 되어지니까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지 모르겠습니다. 그 예수님을 마음껏 증거하며 오늘 장로님 기도하신 대로 힘써 전하면서 우리가 그 열매에 이룰 수 있도록 기쁨으로 승리하는 믿음의 삶 사는 우리 평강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